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드촌입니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LG 에너지솔루션 인데요 자 지금 이 LG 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현재 0.97% 가량 상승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이 종목 장 초반에는요 그래도 한2% 가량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지금 이 LG 에너지솔루션 관련돼가지고 실적 관련된 내용들이 좀 많이 부각이 됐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발표된 컨셉이 올라왔는데 자 지금 이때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전분기 대비했을 때약34.1% 가량 성장이 되는 것으로 지금 나, 나왔습니다. 자, 지금 모두 다 아시겠지만 지금 이 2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뭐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했습니까? 이 전기차 캐즘 현상 관련돼 가지고 이 전기차 캐즘 현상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좀 많이 힘들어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지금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2차 전지 배터리 관련돼 가지고 이제 ESS로 지금 다시 한번 더 선회를 하면서 덕분에 좀 살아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지금 뭐 LG 에너지 솔루션뿐만 아니라 뭐 삼성 SDI도 그렇고요. 굉장히 좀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힘들어했었죠. 지금 미국에서 지금 IRA, 세액공제 폐지가 되면서 지금 그거에 따른 이제 리스크까지 같이 좀 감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자, 지금 이 세액공제를 제외하고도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증가를 했다라는 부분들. 그게 바로 이 ESS 덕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실제로 지금 뭐 이제 고, 공시에는, 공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ESS 관련된 매출들이 굉장히 좀 크게 증가를 하고 있다는 부분을 좀잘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고. 자, 실제로 지금 ESS 시장 같은 경우는요 매년 크게 성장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뭐 때문에 그랬습니까? 지금 AI 데이터 센터 관련된 이제 이슈로 인해서 ESS 시장이 굉장히 좀 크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원전 관련된 종목들도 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아직까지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요 방심을 하면 안됩니다. 자왜 그러냐면요 자 지금 이제 최근에 있었던 일이었죠 이제 미국 조지아주에 지금 현대차와 LG 에너지 솔루션이 합작용을 만들고 있었죠. 약 6조원 규모를 투자를 하면서 합장공장을 지으고 있었는데 거기서 불법체류 관련된 이제 내용들이 좀 부각이 되면서 공장이 이제 공장 완공이 좀 지연이 됐습니다. 자, 원래는 내년 상반기부터 생산이 될 것으로 지금 알고 있었는데 자, 그거에 따른 이제 손익도 이제 손해도 살짝 이제 감수를 하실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일단은 그래도 3분기 실적 굉장히 좀 어느 정도 좀 방, 방어를 했다라고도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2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은 있죠. 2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은 시기를 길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일단은 뭐 워낙에 이제 현재 2차 전지 관련된 기업들은요, 전기차에 좀 많이 비중을 뒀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ESS 사업으로 다시 한번더 리턴을 한, 그러니까 선회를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ESS 관련된 이제 매출들이 좀 확실히 좀 눈에 띌 만한 그런 매출들을 보시기 위해서는 최소한 못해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좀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의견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이하고 블루먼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 지금 이 LG 에너지 솔루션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LG 에너지 솔루션 관련돼서 무의문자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씨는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스릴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지금 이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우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에맥 들어가 그리고 아는 경제부까지 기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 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관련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자 010-2757-9181로 N솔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 핸드폰 번호로 N솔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우 이렇게 적혀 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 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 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은볼수 있다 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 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해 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품 링크는 더 보기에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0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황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